오늘은 뭐 하실 거예요?
이거 작년 가을에
예?
쓸어서 저기다 말린 거예요. 건조기다가.
가지를 썰어서 말려놨었던 거를 음?
그래서 담갔다가 푹신 삶았어.
물에 담갔다 삶아놔서 어제 미리.
어제 미리 삶아서 담가놨다가
그럼 오늘 요리는 뭐예요?
가지볶음, 마른 가지볶음
마른 가지볶음. 집간장 2개.
두 개, 들기름 2개, 매실청 하나만 넣어보고요.
가지가 얼만큼인데?
가지? 아, 그냥 뭐만큼인지 몰라. 그냥 <laughs>
<laughs> 알았어.
맞는 대로 그냥 말렸어. 썰어서.
알았어. 다진 마늘 하나.
마늘 한 스푼, 이렇게만 한 스푼이야.
네.
이제 볶아. 이제 손으로 해야지.
손으로?
장갑 끼고 할까?
아니요. 그냥 해요.
그냥 해도 돼요?
네.
남들 다 장갑 끼대? <laughs>
괜찮아. 손 깨끗이 닦으면은.
옛날에 제가 일회용 장갑 짝까? 이렇게 해서 이제 간 베개 조물조물 해서 건조기다 말리는 게 너무 좋더라.
자, 시식?
이거 이거 뭐, 아이고 이거 좀.
에? 다 엎었다. 싱거워서 진간장 긴급 투입.
진간장 한 숟갈 넣어봐요. 하나 더 안 나오고 잘라놔.
시식. 이제 맞아?
말려.
오케이. 진간장이 신의 한 수였구만. 이렇게 해서 볶다가요. 쪽파랑 빨간 고추를 이제 이쁘게. 그게 초록색이랑 빨간색이 들어가니까 갑자기 너무 이뻐졌다.
어때요?
그냥 그래.
그냥 그래? 왜? 뭐가 만족스럽지 않아요?
그랬어.
그냥 그런 마른 가지볶음입니다.
맛있다고 생각은 안 들어요.
<laughs> 맛있다고 생각은 안 들어요?
네.
<laughs> 마지막으로 고소하게 이제 깨를
예, 간이 됐어요.
간해주세요.
네.
오.
그래서 가지나물들 많이 먹잖아.
오. 가지가 항암이잖아, 항암.
네. 참기름 하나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고소하게 참기름을 저희가 한 스푼 넣습니다.
완성했어요.
완성!
완성.
간단한 마른 가지볶음 완성! 여기 보고 할머니 인사해줘.
완성.
안녕 해줘. <laughs> 짠!